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축월 임수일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를 살펴보면 축월 임수일간이 병화라는 편재가 이렇게 기둥으로 간여지동으로 왕합니다. 그리고 월령에는 신축월 임오일주의 경술시로 태어난 건명사주이고요. 사주를 병약론으로 보면은 만약에 축월 임수일간이 천간에 신금과 경금이 천기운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럼 병화가 없으면 금한 순행에 걸리게 되죠. 그리고 운에서 경자년에 경금하고 내년 신축년에 경신금이 또 들어옵니다. 만약에 이제 병화가 없으면 금한 순행 운이 이제 연달아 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공부하는 사람들은 써먹지도 못하는 공부를 계속할 우려가 있습니다. 금한 순행이라는 것은 부모나 우회로부터 내려받지 못하는 상황도 벌어지는 것들도 금한 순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병화라는 금한 순행을 해결하는 병화라는 약이 있습니다. 만약에 병화라는 약이 없으면 그것은 2024년이나 26년도 이후에 약이라는 기운을 얻게 됩니다. 그때부터 무엇인가 배운 것은 써먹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사주는 금한순행의 약인 병화가 있기 때문에 부모로부터 무엇인가 물려받은 것이 있겠다 하고 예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음양오행으로 가보면 축월이니까 기토사령이니까 사령의 배합은 신계죠. 신계. 신으로 설명을 하면 신계가 인겁이라고 합니다. 인겁이라고 하고, 인겁이라는 것은 개인적인 재능을 만들어서 세상에 내놓아야 한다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령의 신계인데 상극이 재극인으로 되죠. 재극인. 그러면 인겁 재극인이 뭐 사령에서 육신을 붙이면 그렇게 됩니다. 보통 뭐 사령에 이런 식으로 보는 것을 이름을 굳이 붙이자면 선천명을 보는 것이다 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인겁하고 재극인이라는 것은 개인적인 재능을 만들어 가지고 시장에 참여를 해야 된다라는 뜻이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재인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가면서 남을 시켜서 일하는 모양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축월의 당령 월령용신이라고 하죠. 계수죠. 계갑을 해야 되죠. 그러나 이제 갑목이 사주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제 계갑이 있으면 신분을 크게 만들어 가지고 지식의 스승이 되고자 하겠죠. 그러나 갑목이 없기 때문에 픽션, 작가적 성향을 보이고 설계적인 성향, 시행사적인 성향을 보이게 됩니다. 물론 이제 축월의 이 축토가 이제 토극수를 하게 되죠. 기계라고 하는데 그것을 기토계수를, 토극수라는 것은 저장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축월의 저장이라는 것은 자료실과 같죠. 그곳에 이제 인성이 뭐 신금이라는 인성이 들어있기 때문에 문서적인 자료실, 자기 브랜드 가치를 만드는 사람들, 즉 전문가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환경에 태어난 기토사령의 신계, 그리고 토극수는 기계라고 하죠. 휘신의 작은 계갑이라고 하는데 갑목은 사주에 없고, 그리고 기임경이라는 이과적인 분야하고 공학이 약간 있습니다. 오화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사주들은 공학 분야에 뭐 전공을 하거나 그런 쪽으로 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보통 임수는 거래와 뭐 실적, 시장성, 뭐 인간형이라고도 합니다. 회신의 짝 계갑은 대운에서 이렇게 이제 갑목이 왔었죠. 이렇게 갑진 대운에 오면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실력 준비에 대한 활용성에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주에 이제 목이 없어요. 목이 뭐 갑을목, 을목, 인목하고 묘목이 사주에 없습니다. 항상 사주에 없는 오행은 이렇게 초년에 일찍 오면은 좋습니다. 늦게 오면은 늦게 붙들고 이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사주에 없는 오행은 이렇게 세 번째 안에 오는 것이 좋다. 그것을 빨리 쓸 수 있다라는 의미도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년부터 목이 오니까 대운이 좋고 목을 추구하며 살게 됩니다. 목이라는 것은 뭐 교육, 건축, 토목건축, 건설이죠. 이 사주도 건설 분야의 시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업에는 시행사, 시공사, 신탁사, 분양 대행사가 있죠. 시행사는 공사의 전과정을 관리 감독하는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공사의 전체 큰 그림을 그리고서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회사를 시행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격국으로 가보면 이제 사유축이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정관격에 관인상생하고 재극인을 했습니다. 즉 관인상생 재극인이라는 그 뜻은 자기 자신이 조직의 틀과 규칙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려면 편재 재극인이니까 시장의 논리를 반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영역을 확장할 욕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체로 보면은 임수는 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금과 무토가 있어야 됩니다. 체를 유지한다라는 의미는 천년만년 자신의 정신과 육체를 바르게 하고 자신을 유지하면서 준비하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을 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수는 신금과 무토가 있어야 체를 유지합니다. 이 사주는 어느 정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멘탈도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사주에 이제 식상이 없습니다. 목이 없기 때문에 이 사주는 현장 활동은 남과 더불어 남을 사용해서 인원을 사용해서 하고 있는 형태로 가게 됩니다. 임수일간들이 조심할 것은 어두워지는 형상, 이렇게 병신합수로 이게 합 병화가 이게 물상론에서는 이걸 어둡다고 합니다. 어두우면 불법적인 요소를 하면 안 되고, 임수는 물이 맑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흙으로 인해서 진술충미가 모여가지고 탁수되는 것도 불법적인 요소에 이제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사주에서 재운이 40 대충 이제 초반대부터 사화해 갖고 이렇게 쭉 갑니다. 그래서 상당히 대운에서 재로 많이 이제 가고 있습니다. 대운에서 재가 와 있기 때문에 외국에 나가서 사업할 필요도 없고 외국에 기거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재관이 대운에서 온다라면 한국을 떠나면 안 됩니다. 보통 이제 한국을 떠나는 사람들은 이제 지구가 있으면 이렇게 돌리면 해가 반대쪽에 있다고 하는데, 그것을 대운에서 재를 못 만나면 뭐 수일간들은 뭐 이렇게 임계 뭐 있거나 그러면 물이 흘러가지고 외국까지 가는데, 대운에서 재가 없으면 외국에 가서 많이 살게 됩니다. 그럼 이 사주는 외국에 가서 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병오대운 같은 경우가 가장 큰 재물을 벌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단 이럴 때는 이제 병신아 재가 자유롭게 풀리고 자꾸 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부부, 여자, 뭐 인연 관계에서는 매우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올해 운세에서는 편인이 왔습니다. 경금이라는 편인이 왔고, 관설이 되는 것을 보충을 합니다. 재가 있으면 보충을 하겠죠. 그러면 조직도 커지고 경쟁력 조직이 됩니다. 만약에 임수일간이 경금이라는 경자년 편인이 왔는데 재가 없게 되면 관설이 되죠. 관설이 되면 환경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제 평가 절하를 받게 되면 심한 경우에는 조직에서 나오게 됩니다. 조직이 해체되기도 하고 부서가 해체되기도 합니다. 편인운에 이제 재성이 없으면 관설이 된다고 합니다. 여자들은 남편에게 의기가 찾아오고 남편이 시름시름 앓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의 기도 살려주고 밥도 잘 차려주고 해야 되고요. 여자는 관설이 되면 남편 대신 가장이 된다는 해도 됩니다. 특히 여자들은 관설운에 뭐 연애를 하게 되면 사기 연애, 사기 결혼, 무능하거나 부실한 남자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만나지 않는 것이 이롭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남자들은 관설이 되면 직업적이나 지역적 환경의 변화 시기라고 읽으면 되고요. 그래서 올해 이분은 관설운이긴 한데 사주에 재성이 있기 때문에 보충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조직이 더 커지고 경쟁력 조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됩니다. 오늘 또 임수일간, 축월 임수일간 뭐 목이 없는 사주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령은 기토, 축월의 기토 사령은 신계다. 그리고 상극은 병신 이걸로 본다. 그것을 이제 사령으로 상생식으로 보려면은 이제 보통 신계 하면 육신을 붙이면 뭐 인겁이라고 합니다. 아까 인겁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상극은 재극인이죠. 인겁 재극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격의 월령에서 보면 관인상생의 재극인 이것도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희신의 짝 당령 월령용신이 자축월은 계갑을 해야죠. 계수니까. 그래서 갑이 없는 경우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기경임, 뭐 이거는 공학 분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축월 임수 일간을 가지고 오행희귀신하고 격국적인 얘기, 사령의 상생식, 병약, 그리고 물상론적인 거, 운세적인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유튜브다 보니까 이게 자세히 오래 설명할 시간은 좀 안 되죠. 강의가 길면 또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축월 임수, 목이 없는 팔자 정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